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한 곳에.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광민아입니다. 산과 하늘이 바로 내 눈앞에 보인다면 정말 신선이 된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높이도 경사도도 아주 적당한 수고로움만 들인다면 신선이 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전원주택이 나왔다고 합니다. 헉, 어딜까요 그것이? 지금 바로 안승덕 공인중개사님께서 소개시켜 주신다고 합니다. 안승덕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양평 서종면 문호리에 있는 문호리 종점 부동산입니다. 앞뒤 꽉 막힌 도심을 벗어나 전원에 살고자 하신다면 아무래도 시원한 개방감에 탁 트인 조망에 대한 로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교육, 편의시설 등 일상적인 편리한 생활도 가능한 서종면 중심생활권인 문호리 버스 종점으로부터 약 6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4km 지점에 있는 아름다운 자연, 맑은 공기, 완전 탁 트인 동서남북의 공간 조망을 누릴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특별한 전원주택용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본 땅은 이렇게 부족한 사진이나 영상만으로 그 매력을 다 전달할 수 없는 그런 보석 같은 토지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정말 직접 현장에서 보셔야 그 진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만, 오늘은 이렇게 영상만으로 우선 한번 만나보시고 다음 기회에 꼭 한번 발걸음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일단 먼저 한번 같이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자세한 내역과 정보는 마무리 브리핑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잘 둘러보셨습니까? 본 토지는 이렇게 예쁜 몽당연필 같은 그런 모양의 토지네요. 남서향으로 산과 하늘 완전 탁 트인 전망에 동서남북의 개방형 토지입니다. 본대지 면적 알땅 204평, 도로지분 16평 하여 계약면적은 220평입니다. 기본 진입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본땅에는 석축과 평탄 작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상하수도 관로가 도로까지 인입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문호리 버스 종점으로부터 약 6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부자마을의 초입 중상단에 위치한 교통 편리한 지점입니다. 주변 상황은 소통과 커뮤니티가 좋은 신축 전원단지들이 산재해 있는 그런 부자마을이라는 전원마을입니다. 정남서향의 조망트인 중산당 평탄지이고 동서남북 막힘없는 개방형 토지로서 문호리 A급 토지의 시세 절반 정도입니다. 현재 매도가 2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만으로 보시기에는 많이 부족합니다. 직접 한번 오셔서 이 땅의 매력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슴까지 뻥 뚫리는 발 아래 산과 하늘, 동서남북 막힘없는 이 개방형 전원주택 토지를 직접 한번 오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땅 203평에 도로 지분이 17평, 총 220평의 계약 면적에 조망이 정말 예술입니다. 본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설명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우리 안승덕 공인중개사님께서 아주 특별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빡빡한 도심을 벗어나서 조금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고 싶으신 분이라면 전원주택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